안녕하십니까, 꾹피디입니다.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여기는 지금 분당이고요. 여기 분당 수내동에 제 친구가 가게를 하나 오픈을 했습니다. 일본 선술집인데 숙성회를 기본으로 하는 선술집이어서 제가 오늘 좀 가서 저희 친구들과 함께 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 볼게요. 아, 춥다. 여기도 크게 해놨네. 그래도. 시그니처 생맥주. 건배. 아니야, 어차피 안 보여.
맛있는데 찍고 있는데.
치즈랑 뭔가
아, 그러네. 안에 뭐가 있네?
어.
그래서 먹어보라고.
두부 느낌이 아니네.
이게 약간 되게
되게 부드럽네.
와인 안주로 되게 좋을 거야.
겉에만 두부고 안에가 완전히 치즈케이크 느낌인데?
맞아. 어,
곱살이라고? 이거? 연어고, 광어, 연어,
연어 뱃살, 광어, 참치 뱃살,
참치.
참치, 참치 등살, 이것도 광어, 광어, 전복,
참치 등살, 또 광어, 전복찜. 너 먹으려면 <clears throat>
아, 나?
배꼽살. 와, 입에서 녹네.
닭곱살?
와.
그냥
뭐 그냥 한 입에 먹으면 돼.
그냥 먹으면 돼?
간장에 찍어야 돼. 수밖에 없네.
좋네. 진짜 초밥 같네, 약간.
먹어봤어?
네, 참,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이거는 감자인가?
이거는
아니, 감자일 수도 있을 거야, 뭔가.
감자.
이건 카레.
이 정도 되는 거 같아.
간장 새우? 메뉴 있는 거야?
어.
와, 씨, 이거 비주얼 괜찮네.
오, 달걀 사구나?
어.
한번 먹어볼게. 밥을 너무 많지 않게 이 정도만? 이렇게 해서. 이게 방울토마토에 유자.
응. 다 먹었어.
상큼하다, 상큼해.
영롱한데?
네, 자주.
야, 이게 또, 어?
어.
난 그때랑 먹었던 건 똑같아.
나도. 나 이거 먹었던 것 같은데.
아, 아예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한다, 이 부장.
예, 예. 저는 너무 부드러운 것 같아요. 아, 너무 너무 부드러워.
뒤끝이 없네.
이걸 여기 담을까 봐.
야.
싱.
간 좋은데 이거? 맛있다. 딱 술안주다 이거.
조금 이제
그다음에
이게 뭐라고? 오뎅?
스지 오뎅 스지
오뎅 스시탕?
나베.
나베.
나베? 저 여기 국물만 조금 줘보세요. 국물만. 네. 되게 맛있어. 슴슴하니 난 좋은데?
내 입맛에 맞으면 손님들이 다 신경 다 올 것 같아.
사장님 저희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스지.
어우, 진짜?
맞아, 충주 원래 이렇게 그렇죠.
훌쩍. 어우, 맛있죠?
맛이 안 받았구나.
아,
통통.
통통통. 김마통TV 기다리고 있습니다. 합방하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유부 포켓. 맞네.
저기에요?
맛있다.
먼저 가.
음,
쫄깃쫄깃하네. 근데 그거 뭐야?
말을 해.
쑥갓.
내 수컷이 하나밖에 안 들어왔어.
아, 있긴 있어?
요 있대.
아, 있네.
<laughs>
<laughs> 조금 더 들어가면 더 좋겠다. 잘 먹었다.